겨울 배스를 찾아 남녘땅을 찾은 김재우. 동절기 배스 낚시 필드로 널리 알려진 전남 장성호에서 추위를 잊게 해줄 빅배스를 타깃으로 하루 낚시에 도전해보는데,
어우씨. 뭐 약간의 그 끈적한 느낌. 일로와, 일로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립스틱을 바르기 시작했어요.
아유, 내 기분 나쁘지. 일로와.
겨울 추위가 한 걸음 늦게 시작하는 전남 장성호. 전날 내린 많은 양의 비로 새물이 유입되고 있는 상황인데,
타겟 삼 김재우입니다. 제가요, 아침 일찍 이곳 그 전라도권 장성호에 와 있습니다. 최근 장성호가요, 뭐 공사 구간도 좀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비도 안 오고 수위가 굉장히 낮았었거든요. 어제 비가 조금 왔습니다. 그래서 이 샘물 유입구에 물이 졸졸졸졸 내려가고 있거든요. 물론 이 겨울 패턴 샘물 유입구하고는 관계가 없겠지만은 그래도 약간의 오름 수위니까 사이즈 좋은 배스가 저를 또 반겨주지 않을까 싶어서 이곳 어려운 필드 장성호를 찾았습니다. 저는요, 지금서부터 이 넓은 장성호를 워킹으로 하루 종일 돌면서 큰 배스를 만나볼까 합니다. 자, 갑니다. 따라오시죠.
비로 인한 새물 유입이 호재가 될지 악재가 될지는 아직 알 수 없는 상황. 먼저 프리리그로 탐색을 해보기로 했다.
자, 프리 리그 하고 있는데요. 프리 리그 봉돌 진짜 이 정도는 돼야 또 한 오십 미터 이상 날아가겠죠. 쫙쫙 날아가줘야 돼. 저 브레이크 라인까지 떨어지려면은 아휴, 던지다 부러지는 거 아닌가 모르고. 어우.
오늘 탐사에는 장성호를 주 필드로 활동하고 있는 최두성 프로가 지원군으로 나섰다.
어, 지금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 어, 그 국민채비라고 하는 음, 프리리그 채비고요. 그다음에 뽕돌 무게는 십 그램 정도. 낚시하고 있는 이곳 앞 지형은 어, 예전에 그 집터 자리가 있던 자리고요. 그 다음에 집터 자리를 넘겨서 장타를 치게 되면 음, 예전 마을 그 진입하고 했던 로드, 예, 마을 진입하는 길이 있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배스들이 어, 상류에서 중류로, 중류에서 하류로 이동할 때 이동하는 이동 경로로 쓰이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프리리그 채비로 그 자리를 한번 공략을 해보겠습니다.
배스들의 움직임이 둔화되고 얕은 물가보다는 깊은 곳에 머무르기 시작하는 겨울. 보팅 낚시가 아닌 도보 낚시로 배스를 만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시기인데, 부지런히 발품을 팔며 씨알 좋은 장성호 겨울 배스를 만나기 위해 꼼꼼하게 탐색을 시작해보는 김재우와 최두성.
이렇게 겨울철에 낚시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음, 장성호 겨울이라고 하기에는 아직까지 뭐 이렇게 영하권으로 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낚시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하지만 뭐, 이, 워낙에 뭐 손이 곱을 정도로 이 추운 날씨에 열심히 캐스팅을 하다 보면은 갑자기 들어오는 입질 한두 번, 그 입질 한두 번을 랜딩까지 성공을 시키느냐가 이 겨울 그 배스 낚시의 관건이죠. 어, 뭐, 한참 활성도 좋은 시즌에 뭐 무더기로 들어오는 입질은 사실 뭐 기대하기 힘들고요. 음? 운 좋으면 뭐 한 일곱 마리, 응? 열심히 하면 한두 마리, 그 정도 성과를 기대하고 오는 거죠.
마리수보다는 런커급 배스 한 마리를 타깃으로 낚시를 해보는데, 그때 히트에 성공한 최두성 프로. 하지만 아쉽게 라인이 터져버리고 말았다.
아유, 남의 불행은 곧 나의 행복이죠. 아유, 역시 뭐 현지인이라 어디 숨어 있는지 다 아는 거지.
지금 저 빠지 예, 딱 붙여서 캐스팅을 했었는데 바닥에 떨어지자마자 그냥 툭 하고 그냥 한 번에 쫙 빨아간 어, 사이즈가 큰 녀석이었는데, 예, 뭐 제가 어떻게 해보지도 못하고 그냥 라인 브레이크 생겨서 그냥 터져버렸는데 아쉽습니다. 그래서 채비를 지금 프리리그에서 예, 텍사스 채비로 바꿨어요. 채비를 바꿔가지고 여기 바닥을 다시 한번 서, 섬세하게 읽어가지고 왜 내가 터트렸는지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쉽게 놓쳐버리긴 했지만 입질을 해주는 녀석을 확인한 것만으로도 angler들의 마음은 두근거리기 시작하는데, 중류권에서 포인트를 조금 이동해 오후가 되면서 shallow권을 오가는 녀석들을 공략해보기로 했다.
조정 경기장 입구에 있는 그 창고 자리 포인트라는 데거든요. 예전에 그 창고가 있던 자리였는데 지금 이제 창고를 다 허물어 버리고 창고는 없는 자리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창고가 있다는 것은 분명히 뭐 집이 있거나 마을이 있었으니까 창고가 있었, 존재했겠죠. 그래서 이 앞도 마찬가지로, 어, 예전에 수몰 집터가 형성된 자리예요. 그래서 바닥이 상당히 거칠고요. 그다음에, 그다음에 앞에 브레이크 라인 떨어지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마을이 있던 자리라 역시 마을 들어가는 입구 도로가 존재했고, 도로 앞편에 강가, 강가 쪽에는 큰 그 가로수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여기서 던지면은 그 가로수가 다진 않지만 가-, 가로수는 밑둥이 잘려가지고 그루터기로 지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 배스들이 이동하는 통로로, 어, 이용하, 이용하는 자리고, 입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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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마리, 한 마리. 여보시. 아, 애들 보시면 립스틱을 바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수온이 떨어지니까. 근데 반대로 배는 아직 빨갛거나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얘들이 아직 바닥에 붙어가지고 지금 겨울을 나는 상태는 아니고, 어, 샬로우로 오르락내리락 하면서 먹이 활동 하면서 지금 이제, 음, 겨울을 날 만한 자리들을 지금 찾고 있는 상태겠죠. 아, 깨끗합니다. 방금 입질 받은 지점은 한 오 미터 정도, 오 미터권이었기 때문에 애들이 지금 올라타서 지금 먹이 활동하는 시간에 지금 포인트는 진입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낚시를 더 해보면 알겠지만, 어, 한 마리 나오고 말 것 같지는 않고요. 서너 마리 정도로 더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장성호 명성대로 사이즈 좋은 첫 배스다. 사이즈 좋은 장성호 겨울 배스의 얼굴을 확인했으니 점점 더 기대감이 커져가는 김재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따, 분위기 좋다. 여섯, 일곱, 한 칠 미터 나오겠네. 뭐지, 이 찐득함은.
수심 칠, 팔 미터권에서부터 바닥을 꼼꼼하게 읽어가며 온 신경을 로드에 집중해보는데.
아, 그래도 손시름, 손시름은 조금 남네. 어우씨, 물고 있다, 이거. 물고 있다. 그렇지. 고기다. 이야, 뭐 추우니까 입질 톡 하는 이런 느낌도 전혀 없습니다.